왔어!
김혜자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최북단 냉정지에 나왔어요. 관리소에 입원료 먼저 내려가 볼게요. 아우, 살래. 아유, 입원료 내면 이렇게 물을 하나 주시네요. 오늘은 bait one tackle로만 해볼 거예요. Topwater 위주로다가 다양한 애들로 준비했어요. 한창 핫했던 애기들 많이 보죠. 마름이 멋지게 깔렸다길래 깨구리들도 잔뜩 챙겼어요. 아유, 귀여워. 바로 시작해 볼게요. 냉정지는 이렇게 수상 방가로 펜션 이렇게 있어서 가족들하고 낚시 여행 오기도 매우 좋대요. 고기 잡으면서 고기도 꺼먹고 너무 행복하겠죠. 나중에 올 땐 우리 아들 빈이랑도 저기도 한번 가봐야겠어요. 아휴. Shad worm으로 먼저 빠르게 탐색하면서 쭉쭉 치고 나갈 거예요. 마름이 깔리기 전에 냉정지 오시면 방가로 아래 위주로 공략해 보세요. 면광은 아실 거예요. 제일로다가 좋아하는 깨구리로 교체했어요. 빠르게 탐색해 볼 거예요. 요 녀석은 살살 감아주다가 한 번씩 멈춰주기만 해도 반응이 좋아요. Topwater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저 김혜자가, 이 할미가 매우 매우 추천드려요. 잠깐만 우리 아들한테. 아, 비나, 밥 챙겨 먹고 점심은 먹었어? 언제? 어제? 아휴, 냉장고에 열어보면 그 계란이랑 장조림 그거 신김치랑 그거랑 잘 찢어서 먹어요. 응? 우리 아들. 어이구, 아들, 엄마 뭐 잡았다. 아유, 이따 전화할게, 비나. 아, 올라오너라. 어?
안 돼.
어머머머, 내가 개구리 어떻게 해. 프로그 장비가 아니라서 수초에 감을까봐 일찍 챘는데, 아, 그래도 감아버렸지 뭐야.
자, 아, 손이 안 닿아요. 아유, 돌아와 그대 내게 돌아와. 어머, 이거 어떡하지? 어머, 물에 들어가야겠어요. 악어라도 나오면 어떡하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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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찾았어요. 아우, 나이스. 던지면서 쭉쭉 이동할게요. 주문을 걸어보자. 우리 아들이 안 그랬어요. 어? 주문이 걸렸나? 조용히 해요. 우리 아들이 안 그랬어요. 아, 어머머머, 어머머머, 뭐야 이거? 어머, 뭐야? 어머, 뱀이야? 어머, 악어야? 아, 어머, 아, 여러분, 가물치는 절대 입에 손 넣으면 안 돼요. 잘릴 수도 있어요. 상처나. 어머, 어머, 어머머, 어우, 해게망측해. 아우, 기분이가 너무 좋아요. 아들아, 엄마 잡았다. <laughs> 아유, 진정해야 돼요. 우리 분홍 깨구락지로 한번 바꿀게요. 분홍 개구리. <laughs> 토끼털에 물 묻혀주면 비거리 더 유리하대요. 워킹 더독 액션이 잘 나와요. 야! <laughs> 아, 내 마음이 소녀 같아. <laughs> 집중하자고. 우리 아들이 안 그랬어요. 우투더 리투더 아들. 다들 아시는 요 녀석 깜장개구리로 던져볼래요. 우리 아들이 안 그랬어요. <laughs> 에휴, 얘도 예전엔 핫했는데 요즘은 많이들 안 쓰시나 봐요. 뒤뚱뒤뚱 귀여운데. <laughs> 다시 믿음 개구리로 바꿨어요. 우리 개구리들 폴짝폴짝 쏙쏙 들어가서 다 낚아요. 어머나, 어머, 뭐예요? 아, 아니에요. <laughs> 아유, 나도 노안이 오나 봐. <laughs> 아이고. 좋아요. 많은 분들이 최고라 일컫는 stick bait 야마토 녀석으로 가볼게요. <laughs> 어허. 없어요. 아유, 속상해. 아휴, 놓쳐도 제 루어랑 로드는 소중해요. 더 빠르게 섀도우로 버징할 거예요. 어디? 우리 아들이. 아휴, 없어요. 반응이 없어서 spinnerbait로. 아, 반응이 없어. 대한민국 최북단 배스포인트 냉정 저수지에서 올해 첫 가물치도 잡고 퍽퍽 치는 거 보는 맛에 너무나 즐겁고 재미나게 하다가요. 더운 날씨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안전제일이라는 거 잊지 마요. <laughs> 여러분, 아름다운 날이에요. 귀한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비나, 오늘 보양식은 가물치야.